약간 우리 엄마가 어떤 스타일을 나한테 입혔냐면요. 우리 엄마가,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랬어요. 저는 좀 안 꾸며 입고 막 이런 스타일인데 엄마가 항상 수아야 제발 좀 꾸며 입어라. 어? 여자가 어디 가서 예뻐야지. 이러면 엄마 언제 구시대적인 이야기를 막 그렇게 나한테 하는 거야. 안 되겠다 이년아, 너 일로 와봐. 너는 좀 이런 것 좀 입어 하면서 자꾸 이렇게 어디 갔냐? 얘 왜 자꾸 트렌치코트만 나오지? 그래 막 <laughs> 이런 거 입히려고 그래. 그래서 제가 여성스러운 걸 좋아한다라고 자꾸 말을 하는 거예요. 왜냐면은 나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혹은 이런 거 <laughs> 진짜 맨날 엄마가 고르는 거 다 이런 거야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제가 얼마 전에 진짜 내가 깜짝 놀란 게 있거든요, 여러분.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있는데 내가 갖고 올게. 엄마가 이번에 사온 옷 보여줄게요. 이거 입고 방송하라 그랬거든. 진짜 제가 질색팔색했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올게요. 진짜. 나는 진짜 <clears throat> 나 가수 현미 되는 줄 알았어. 나 가서 트로트 불러야 되는 줄 알았다니까? 아니 생일 그날 3월 10일 내 생일에 이거 <laughs> 입고 방송하래. 이거 입고 이거. <laughs> 아니 <laughs> 이거 입고 방송하래요. 이거. 어? 거짓말 치지 마. 너희들 내가 이거 입었으면 또 어? 막 그거 막 트로트 부르라고 하면서 트로트 영상도 틀었을 거 아니야. 요즘 유행이라고? 또 구라친다. <laughs> 이것들 또 구라친다. 너희들 진짜 채팅창 너희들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. 솔직하게 너희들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.
내가 진짜 기가 막힌 시선 끄는 복장 잘한다 누나.
거짓말 치지 마. 솔직하게 내가 이거 입고 왔으면 너희들 극딜 넣었어.
똑딱이 남방에 골덴바지 입고 오면.
어? 옷 이쁘다 그랬잖아. 옷 이쁘다 그래서 입고 와봤어. 어? 옷 이쁘다며. 예쁘다 그랬잖아. 예쁘다 그래서 입고 와봤어. 어머. 좀 낫다고? 어제보다 괜찮아? 이게 더 낫다고? 솔직하게 말해봐 너희들. 우리 엄마가 사다 준 옷이라서 괜찮다는 거지. 옷이 이쁘다고? 아니 어떻게 이 오골계 같은 옷이. 너희들 진짜 취향 이상하구나. 아니 야 진짜 너희들 투수들은 너희들은 진짜 여자친구 생기면은 이거 <laughs> 너희들 진짜 여자친구 생기잖아? 그러면은 제발 옷 사주지 말고 차라리 돈으로 줘라.
어? 차라리 돈으로 줘. 돈으로 줘. 이게 어떻게 이 옷이 이쁘니? 나는 우리 엄마가 사다 줬는데 진짜 이거 그냥 딸내미 망하라고 준 옷 같은데 진짜. <laughs> 아니 봐봐. 안녕하세요, 소녀가수 현숙입니다. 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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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춘다 탬버린.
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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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.